안녕하세요, 민지입니다. 오늘은 제품 4개만 소개해 드릴 건데 야외 말고 오늘은 좀 시끄러워서 안에서 촬영할게요. 처음에는 좀 대중적인 거 나이키 맨투맨 상품이고요. 그냥 무난하게 나왔어요. 상태는 되게 좋고요. 같은 사이즈 다른 상품도 팔고 있으니까 사이즈 맞는 거는 커플로 입으셔도 이쁠 것 같아요. 다음 거는 캉골 그냥 패치 로고 상품 후드티. 상태 되게 좋고요. 이것도 색빠짐 하나도 없고 되게 이쁘게 나왔어요. 오버핏이고 네, 그 다음 거는 필라 상품이요. 이게 네이비로 나왔는데 살짝 블루톤? 좀 연하게 나왔어요. 사이즈 되게 크죠? 이거는 2X large? 네, 2X 라지요. 마지막은 바지인데 와이드 핏의 카고, 요즘 핫하죠? 이건 여성 사이즈로 나와서 아니면 허리 좀 얇으신 남성분도 입으시면 괜찮아요. 상세 사이즈랑 가격은 여기 네이버 검색 민찌구제샵에서 확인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